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라든가 방송, 세상 어디에서도 나물로서 한 번도 소개된 적이 없는 나무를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자, 이 나물은요, 우리가 현대인들이 많이 앓고 있는 성인병, 즉 고혈압이라든가 고지혈, 동맥경화, 여러 혈관 질환들, 그런 질환에도 아주 좋고요. 지방을 분해하는 능력이 아주 탁월합니다. 그리고 장을 깨끗하게 장 청소를 해주는 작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그 위를 튼튼하게 해주는 건위작용도 가지고 있는 맛과 향뿐만 아니라 약성마저도 아주 뛰어난 그런 나물입니다. 자, 그 나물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아주 싱그러운 잎이 피어난 나무가 보입니다. 이 나물은요, 사실은 가을쯤에 열리는 빨간 열매를 원래는 그 약재로 쓰거든요. 근데 이 나무의 잎도 훌륭한 나물이자 그 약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자, 가까이서 보시면요. 자, 어떤 나무인지요. 자, 보세요. 아주 날카로운 가시가 보입니다. 자, 그렇고요. 자, 이게 새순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작년에 열렸던 열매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열매는 아주 그 성인병에 탁월한 효과를 나타내는 그런 약재로 쓰입니다. 고혈압이나 고지혈, 동맥경화, 특히 혈관 건강에 아주 좋은 그런 효과를 나타내는 약재입니다. 그리고 장 청소도 깨끗하게 해주고요. 어느 약재보다 지방을 분해하는 능력이 아주 탁월한 그런 열매입니다. 자, 그리고 이 나무가 그 열매를 맺는 그런 나무입니다. 자, 이 나무의 특징을 우선 살펴보면요. 자, 줄기를 보시면 아주 이렇게 날카로운 가시들이 나 있습니다. 자, 이 나무는 장미과의 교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시가 일단 있고요. 잎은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쑥의 잎과 비슷하기도 한데 면이 아주 반질반질하죠, 그죠? 이 면이. 자, 그리고 아주 깊은 결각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어찌 보면 단풍나무의 잎같이 보이기도 하고요, 그죠? 자, 뒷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뒷면 역시 약간의 윤기를 띠고 있습니다. 그죠? 자, 어떤 나무일까요? 자, 이 새순 있죠? 이 새순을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아주 부드럽고 연합니다. 자, 아래 부분은 잘라내고요. 한참 이맘때쯤 이 정도 성장을 했을 때 나물로 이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그 향도 좋고요. 그 다음에 약성도 매우 좋습니다. 자, 우선 이 순을 먹어보면요, 아주 기분 좋은 향긋한 향과 사과향이라고 해야 되겠죠. 옅은 사과향, 그리고 약간의 어떻게 느껴보면 약간의 그 찔레순 있죠. 찔레순의 맛도 약간 납니다. 정말 아삭아삭하고 생으로 먹어도 좋고요, 익혀 먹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주 날로서 먹을 때도 상큼하고, 그리고 데쳐 놓더라도 아주 훌륭한 나물의 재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 나물의 장점은요, 자, 이렇게 나무에서 나오는 새순이기 때문에 아주 그 양이 많습니다. 드시는 방법은요, 자, 우선 뭐 샐러드라든가 생으로 먹어도 좋고요, 초고추장에 살짝 찍어서 먹어도 좋고요, 또는 데쳐서 여러 뭐 나물 무침이나 된장국 뭐 여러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 나물은 삼겹살이라든가 고기 먹을 때 있죠, 같이 생으로 곁들여서 먹어도 좋고요, 아니면 데쳐서 함께 먹어도 좋습니다. 그러면 소화를 아주 촉진시켜 주고요, 특히 뭐 고기를 먹고 체한데도 좋고요, 함께 먹게 되면 소화를 촉진을 시킵니다. 이 나무는 야생에서도 자생을 많이 하거든요. 자, 하얀색 꽃과 그 다음에 가을에 빨간 열매가 주렁주렁 아주 탐스럽게 많이 열리는데요. 자, 그래서 조경용으로도 많이 식재가 됩니다. 아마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 나무가 바로 산사나무입니다. 그리고 자, 이것이 산사나무의 순입니다. 아마 뭐 검색을 하시거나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산사나무를 나물로 소개한 그런 뭐 책이나 그런 방송은 없었습니다. 자, 산사는 대표적으로 성인병, 고혈압이라든가 고지혈, 뭐 동맥경화 등의 여러 혈관 질환과 혈관 건강에 매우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또한 고기를 먹고 체했을 때라든가 또는 장을 청소할 때, 그리고 특히 지방을 분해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난 것이 이 산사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산사나무의 이 어린 순에도 유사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보세요. 아주 야들야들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날것으로 생것으로 먹어도요, 향이 아주 좋습니다. 자, 아삭아삭하고 약간 옅은 사과향이 배어 있으면서도 아주 기분 좋은 상큼하고 향긋한 그런 향이 납니다. 자, 깨끗한 곳에서 자라고 있는 그런 산사나무가 있다면 지금 이때, 자, 이만큼 새순이 자랐을 때 나무를 한번 이용해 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이런 맛도 있었나? 정말 이렇게 맛있었어? 라고 생각이 드실 정도로 아주 훌륭한 그런 나물입니다. 나물은 여러 종류들이 많죠, 그죠? 오가피에서 올라온 걸 오가피 순이라고 하고요. 뭐 산사나무에서 자라났으니까 산사나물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그죠? 자, 이 나물을 먹는 것만으로도 고혈압이라든가 고지혈 등의 혈관 건강에 아주 많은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특히 비만이라든가 그런 분들의 몸속에 축적되어 있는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자, 고기를 먹을 때 함께 드시게 되면 역시 소화를 아주 촉진시켜 주고요. 또한 그런 약성뿐만 아니라 맛과 향이 아주 뛰어나서 나물로서도 아주 그 미식의 가치로서도 충분한 것이 자, 이 산사나무의 새순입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아마 한번 드셔보시게 되면 매년 봄마다 자, 이 산사나무의 새순을 찾으시게 될 거라고 저는 감히 장담을 합니다. 정말 맛있고 또 그러면서도 약성도 뛰어난 그러한 나물이 이 산사나무의 새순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소개해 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난 다음부터 산사나무의 새순 잘 활용하셔서 건강에도 도움을 많이 받을 뿐만 아니라 봄의 향취를 가득 품은 이 나무를 앞으로도 쭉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나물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또는 야생에서 흔히 보아왔지만 나물로서 이용할 생각을 하지 못했던 산사나무의 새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꼭 한번 채취를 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후회하지 않을 그런 맛과 향, 거기다가 약성까지 아주 뛰어난 그런 나물이 바로 이 산사나물입니다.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그리고 공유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